자, 이번에는 뭘 배울 거냐면 별의 진화와 원소의 생성이에요. 그러니까 제목에서 굉장히 많은 걸 보여줍니다. 그죠? 제목 자체가 별의 진화 과정에서 원소가 생성됩니다라는 서술형 답이에요. 알겠죠? 아까 왜 제가 이런 얘기 했어요. 문제풀이 할 때 헬륨 원자핵 <clears throat> 보다 큰 아이들은, 헬륨 원자핵보다 큰 아이들은 빅뱅에서 안 만들어진다 그랬거든요. 오케이? 네, 그럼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27페이지. 자, 27페이지 보시면 이런 거예요. 지구에 많은 원소, 지각에 많은 원소, 생명을 구성하는 원소, 이런 게 나와요. 그죠? 지구에 가장 많은 원소는 뭐냐면 철입니다. 철. 제일 많은 원소는 철. 되셨나요? 지구에 제일 많은 건 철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지각에 제일 많은 건 뭐죠? 지각에 제일 많은 건? 에? 산소입니다. 오시, 알페, 카나크마 이렇게 중학교 때 외웠을 거예요. O와 SI, 산소와 규소입니다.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 중에 제일 많은 건 산소예요. 이해가셨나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주에 제일 많은 게 뭐죠? 수소와 헬륨이에요. 그죠? 수소와 헬륨 3대 1로 들어있어요. 맞죠? 질량비가. 됐어? 질량비가 3대 1로 들어있는데 우주에 있는 얘들은 언제 만들어진 거냐면 빅뱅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맞죠? 그럼 얘들은 언제 만들어졌느냐? 그죠? 이렇게 의문으로 시작하는 거죠. 의문으로 이 내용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오케이. 그러면 결국 이 의문의 답은 뭐냐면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졌다 이거예요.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졌다. 뭐 이런 뜻입니다. 되셨나요? 그러면 별의 진화 과정을 알아야 되죠? 예, 별의 진화 과정을 알려면 우리가 몇 가지 뭐가 필요하냐면 소품이 필요해요. 부러진 분필 뭐 이런 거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갑니다. 우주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성간물질들이 많이 있었어요. 뭐라고요? 성간물질들이 많이 있었어요. 얘네들이 모여들면 뭐가 생기냐면 성간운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성간운. 됐죠? 이 성간운에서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저온인데 고밀도인 부분 하나가 있어요. 그럼 이 저온 고밀도 부분이 뭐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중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원소들이, 주변에 있는 성간물질들이 이렇게 모여듭니다. 모여드는데 어떻게 모여드냐면 회전하면서 중력 수축에 의해서 모여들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그 자리에 뭐가 생기느냐? 그 자리에 뭐가 생기냐면 원시별이 생겨나요. 이 원시별이 생겨나는데 원시별 주변에는 아직 그곳까지 못 들어온 다른 성간물질들이 이렇게 고리를 만들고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원시별과 뭐가 같이 생기느냐면 이 가스 원반이 같이 생겨요.
가스 원반이 같이 생깁니다. 이해가셨나요? 네. 그리고 이게 나중에 온도가 높아지면, 왜 온도가 높아지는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온도가 높아지면 중간에 막 이런 모습, 별이 이렇게 되는 모습이 만들어졌다가 이게 뭐가 생기냐면 별이 돼요. 그래서 원시별이 뭐로 변하냐면 노란색으로 그렸어요. 뭐예요? 주계열성이 됩니다. 태양. 주계열성이 되고 그 주변에 행성계가 생겨요. 이렇게. 이해가셨나요? 됐어요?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원시별이 뭐가 될 거냐면 주계열성이라는 별이 될 거예요. 주계열성. 자, 주계열이라는 뜻에서 딱 어감에서 무슨 생각이 나요? 주계열성이다. 무슨 생각이 나요? 주계열성이다. 밤하늘에 떠있는 별의 90%가 주계열성 별이다. 왜냐면 별의 일생의 90%를 뭐로 보낸다? 이 주계열성으로 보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되게 재미있는 거야. 100살을 살면 처음에 한 5살은 뭐야? 유년기고 90년은 그러니까 95살까지는 청년이고 5년 늙고 죽어. 이런 소리야. 야, 판타스틱하죠, 그죠? 그쵸? 그럼 내가 아직도 청년일 거 아니야, 그죠? <laughs> 그쵸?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원시별이 주계열성이 되는데, 그러면 주계열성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주계열성으로 갈 때 중심부 온도가 1000만 K가 돼요. 1000만 K. 1000만 K가 되면 뭐가 일어날 수 있냐면 수소핵 융합 반응이 가능해요. 수소핵 융합 반응이 가능해집니다. 이해하셨나요? 예. 그건 왜 그런 거냐면 처음에 온도가 왜 올라가요? 라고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처음에 제가 왜 모인다고 그랬죠? 왜 모인다고 그랬어요? 중력 때문에. 그죠? 그래서 중력 수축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중력 수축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중력 수축 에너지에 의해서 회전하면서 모여들어서 원시별을 만들었어요. 그럼 이 중력 수축 때문에 계속해서 중심부 온도가 올라가. 그래서 1000만 K가 되면 수소핵 융합 반응이 가능해져요. 이해하셨나요? 수소핵 융합 반응이라는 건 뭐냐면 4개의 수소가 뭐가 되면서 헬륨이 되면서 에너지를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태양은 초당 원자폭탄 한 200개씩 터트리고 있어요. 초당. 알겠죠? 그 정도의 에너지를 내놓고 있다 이거지. 이렇게 수소핵 융합 반응에 의해서 주계열성이 되면 그 주변 아이들이 뭐가 된다 그랬죠? 주변 아이들이 행성계가 된다 그랬어요. 행성이 됩니다. 이런 소리예요. 이해하셨어요? 잠깐만. 근데 아직도 안 배웠어. 뭘 안 배웠어요? 빅뱅에서 수소 헬륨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주계열성에서는 수소에서 헬륨까지만 만들어지잖아요. 여전히 아직까지도 뭐라고요? 여전히 아직까지도 별의 생성 단계까지는 우주에 헬륨까지밖에 없어요.
이해 갔나요? 그러면 헬륨 이상이 뭐죠? 왜 우리 이렇게 외우잖아, 주기율표. 수, 헬리, 매, 붕탄, 질산, 풀레, 남아, 알규, 인황, 염화칼카. 걔네들은 어디서 만들어졌냐 이거지. 이해가셨나요? 이제 그걸 배울 거예요. 자, 내용 체크하겠습니다. 자, 성간물질. 자, 별들 사이 공간에 분포하는 수소헬륨 같은 물질들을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고요? 그런 물질들을 우리가 성간물질이라고 불러요. 그죠? 그런데 이게 은하 원반이라는 곳에 밀집되어 있고, 자, 고르게 분포되지 않는다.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고르게 분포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생긴다고 그랬죠? 저온 고밀도 부분이 생겨요. 저온 고밀도. 알겠죠? 저온 고밀도 부분이 생기면 이 저온 고밀도 부분에서 새로운 별이 탄생할 수 있다. 고온이면 안 돼요. 고온이면 왜 안 될까요? 고온이면 모이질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저온 고밀도인 부분에서 별들이 생겨난다. 되셨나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 별의 탄생 과정을 거친다. 자, 밑에 보시면 가스구름, 성간물질의 구름, 성간운이 생깁니다. 야, 이 중심에 뭐가 생긴다고요? 원시별이 생기고 별이 탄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별은 뭐예요? 주계열성이에요. 원시별은 뭐가 안 되는 거라고요? 수소핵융합 반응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원시별은 에너지원이 중력 수축 에너지만 있어요. 중력 수축 에너지만 있어요. 그런데 주계열성은 무슨 에너지까지 같이 있다고요? 에? 중력 수축 에너지와 모두 같이 가지고 있다? 에? 수소핵 융합 에너지. 수소핵 융합 에너지까지 같이 가지고 있다. 이해가셨나요? 예. 그래서 노란색 별이 빨간색 별이 됩니다. 표면 온도가 높아지죠. 그래서 중심 온도가 얼마 정도 이상이어야 된다? 우리 이제 내신 시험 보셔야 되니까 숫자 외우셔야 되는데 제가 숫자 많이 외우지 않는다고 했죠? 뭐뭐 기억나요? 3분, 38만 년, 3000K, 3K. 그죠? 그것처럼 얘도 외우셔야 되는 숫자예요. 1000만 K. 1000만 K가 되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조금 주계열성을 자세히 공부할게요. 주계열성을 자세히 공부하자. 주계열성이라는 건 뭐냐? 중심부에서 헬륨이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수소에서 헬륨이. 그러면 바깥 부분은 다 수소라는 얘기죠. 왜냐면 우주에 수소가 제일 많아요. 그죠? 네. 자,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런 거예요. 원래 중력 수축 에너지가 있었죠. 중력 수축 에너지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얘가 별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력 수축. 중력에 의한 수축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핵융합이 시작되니까 내부 팽창 압력이 있어요. 그죠? 내부 팽창 압력. 그래서 내부 팽압 또는 내부 압력 이렇게 불러요. 내부 팽창 압력이 있어요. 되셨나요? 자, 주계열성은 크기가 변하지 않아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정역학적 평형 이럽니다. 정역학적 평형 이렇게 불러요. 크기가 변하지 않습니다. 아, 평형이라는 뜻은 왜 우리 중학교 때도 힘의 평형 이런 거 배웠잖아요. 아, 평형이라는 뜻은 뭐예요? 두 가지 힘이 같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중력 수축과 내부 팽창 압력이 둘이 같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정역학적 평형에 이르른다. 그러면 진짜 중요한 말은 뭐라고요? 별의 크기가 안 변해요. 네, 별의 크기가 안 변합니다. 이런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네 개의 수소가 뭐가 되는? 한 개의 헬륨이 되는 일이 일어나면서 에너지가 발생해요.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이 에너지는 얼마만큼 나오냐면 델타 MC square만큼 나와요. MC square라는 <clears throat> 그 뭐야, 공부 보조도구 알아요? 옛날에 많이 팔았는데 잘 모르죠? 아, 옛날에 많이 나왔었어요. 이게 뭐냐면 아인슈타인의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처럼 공부 열심히 해봐 뭐 이런 소리야. <laughs> 그게 알겠죠? 자, 이 델타 M은 뭐냐면 질량 결손이에요. 뭐라고 그런다고요? 질량의 결손. 자, 질량이 줄어드는 만큼 에너지가 나와요. 아시겠죠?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중학교 때 내내 우리 뭐라고 배웠어요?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 질량이 보존된다고 배웠어요. 그죠? 얘는 화학 반응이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얘는 뭐라고요? 질량이 꼭 줄어듭니다. 그러면 잘 봐요. 시험 문제 뭐가 나오느냐? 모의고사 스타일의 문제는 4개의 수소와 하나의 헬륨 중에 질량이 누가 크게요? 질량이 누가 클까요? 4개의 수소가 큽니다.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네. 자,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전부 공부하셨다고 보실 수 있어요. 이해 갔나요? 그럼 그 바로 다음에 이제 우리가 궁금하고 궁금한 뭐 배워? 헬륨 이상 원소들이 만들어지는 과정 배워요. 아시겠죠? 네. 자, 갑니다. 네. <laughs> 자, 별의 진화 과정. 자, 별의 진화. 왜 한쪽 구탱이에다 쓸까요? 옆으로 이렇게 쫙 쓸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예. 자, 별의 진화 과정 성간운으로부터 원시별. 원시별이 뭐가 된다까지 배웠어요. 뭐가 된다? 어? 주계열성이 된다. 그렇죠. 주계열성이 된다. 주계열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 주계열성은 진화를 하는데 진화하는 과정에서 뭐가 증가하냐면 크기가 증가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거성이라고 부릅니다. 박명수 아니고요. 아시겠죠? <laughs> 네, 거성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이거 재미없나요?
반응 왜 이래요? 오케이. 자, 거성이 됩니다. 거성. 거성이 됩니다. 네, 하나는 뭐가 되냐면 적색 거성이 되고요. 빨간색 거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는 뭐가 되냐면 초거성이 됩니다. 초거성. 이해갔어요? 이게 뭐로 나눠지냐면 다시 이게 뭐로 나눠지냐면 질량으로 나눠져요. 질량이 크냐 작냐. 그래서 태양의 몇 배 이하가 되면 태양의 10배 이하. 태양의 10배 이하가 되면 적색 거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짧은 질문. 그러면 태양은 적색 거성이 될까요? 초거성이 될까요? 적색 거성이 될 거죠. 이해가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면 태양의 그럼 얘는 얼마야? 10배 이상인 경우엔 초거성이 됩니다. 이 적색 거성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자, 수소, 그러니까 헬륨이 탄소나 산소까지 정도 가능해요. 뭐가 만들어진다? 헬륨핵 융합 반응이나 탄소핵 융합 반응이 가능하다 이거죠. 이해가셨나요? 그러니까 적색 거성에서부터 뭐가 생긴다고요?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알겠죠? 그런데 초거성은 말 그대로 진짜 초거성이란 말이야. 그래서 질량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별의 에너지는 결국에 그 별이 얼마나 무거우냐에 따라 다르거든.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이 발생하니까 어떻게 한다고? 더 무거운 원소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헬륨으로부터 탄소, 그 다음에 산소 쭉 가서 규소 어디까지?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철까지 가능합니다. 뭐까지 가능하다고요? 철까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철이라는 애가 굉장히 안정한 원자핵이라서 다시 원자는 나중에 배울 거예요. 원자는 헬륨이 제일 안정한데 원자 핵은 철이 제일 안정해요. 그러니까 철까지 딱 가능하다 이거지. 이해가셨나요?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 만들어지고 나면 서서히 뭐야? 소멸 단계로 갑니다. 소멸 단계. 아시겠죠? 소멸 단계. 자, 적색 거성은 어떻게 소멸되냐면 안쪽에 백색 왜성을 남기고 소멸돼요. 그런데 이제 바깥쪽 부분이 뭐냐면 바깥쪽 부분이 행성상 성운이야. 행성상 성운. 자, 행성상 성운이라는 건 뭐냐면 내부엔 조그만 뭐만 남는다고요? 내부엔 조그마한 별만 남아요. 별만 남고 바깥에 있는 무엇들이, 바깥에 있는 물질들이 다 우주로 이렇게 흩어집니다. 근데 그 모양이 행성상이란 말이야. 행성상이라는 건 뭐냐면 어떻게? 행성 모양이라고. 이해가셨나요? 아, 이렇게 흩어지게 됩니다. 안쪽에는 백색 왜성만 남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주로 자, 다시 우주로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를 내어놓는 과정은 별의 진화 과정 중에 어디일까요? 행성상 성운입니다. 아시겠죠? 이해갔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초거성은 어떻게 될 거냐? 얘는 초신성이 됩니다. 초신성. 초신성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초거성이 폭발한다는 얘기야. 예, 초신성이 폭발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주로 어떻게 돼요? 우주로 자기가 만들어낸 원자핵을 쫙 내보내면서 심지어 워낙에 높은 온도가 나오기 때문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만들어요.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만들어서 어떻게 한다고요? 우주에 내보내요. 이해가셨나요? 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는 어떻게 진화할 거냐면 그냥 중성자별 정도까지 진화하는 경우가 있고, 중성자별이라는 건 뭐냐면 원자가 사라져. 그러니까 원자핵, 전자 이렇게 나눠지는 게 아니라 다 모두 중성자로 변하는 별. 그 다음에 이 중성자별에서 어디까지 가는 애가 있냐면 블랙홀까지 가는 애가 있어요. 와, 드디어 나온다, 블랙홀. 그럼 막 생각나는 게 뭐야? 화이트홀, 웜홀 생각나고 막 질문 쏟아지고 막 이러잖아요. 수업 끝나고. 알겠지? <laughs> 그건 수업 끝나고 우리하고 전혀 관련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나중에 배우시면 되겠고. 되셨나요? 오케이, 바리? 네, 여기서는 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생긴다고요? 짧은 질문이에요. 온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고온, 초고압, 초고밀도가 완전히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뭐라고? 다시 한번 실현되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죠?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마지막 질문. 지구에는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있다, 없다? 있다. 뭐 우라늄도 있고 뭐도 있어요? 뭐 납도 있고 뭐 많아요. 라돈 뭐 이런. 그러니까 왜냐면 철이 원자번호 26번이에요. 근데 원소는 몇 가지 종류 있어요? 네, 100개가 넘어요. 110가지 가까이 됩니다. 110가지 정도 가까이 돼요. 왜냐면 이제 109번 이상은 인공원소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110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110가지 원소들은 26번 빼면 뭐야? 한 80가지, 뭐 70가지 되잖아. 그죠? 그 아이들은 뭐야? 전부 여기서 만들어져요. 아시겠죠? 자, 이게 진짜 질문은 이거였어요. 그럼 태양은 우주가 생겨날 때 처음 만들어진 별이다, 아니다? 아니다. 왜요? 우주에서 어딘가 처음에 만들어진 어마어마한 초신성이 터지면서 뭐라고요? 터지면서 그 많은 원소들을 만들어냈고 그 원소들이 다시 한번 성간운이 되고 원시별이 된 다음에 태양이 돼야, 그래야만 그 주변에 뭐가 있을 수 있다고요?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은 우주 최초로 만들어진 별이 아닙니다. 이해가셨나요? 그러니까 1세대 별이 아니라는 거지. 1세대 별이 아니다. 이해가셨나요? 오케이. 자, 그럼 주계열성에서 뭐 만들어진다 그랬죠? 어디까지만 만들어진다?
헬륨까지만. 수소에서 헬륨까지만 만들어집니다. 자, 주계열성이 적색거성과 초거성으로 나누어질 때 왜 이렇게 진화 과정이 다르다고 그랬죠? 별의 질량 차이. 그렇죠. 별의 질량 차이입니다. 아, 별의 질량이 뭐에 비례하냐면 에너지 발생량에 비례해요. 에너지 발생량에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발생량이 많아야만 어떻게? 초거성이 되는 거고 상대적으로 적으면 적색거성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셨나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노란색, 적색, 파란색 이렇게 써놨거든요. 이게 표면 온도예요. 주계열성은 노란색입니다. 몇 도? 중학교 때 배우죠. 6000K 정도 됩니다. 노란색. 적색 거성은 표면 온도가 4000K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너지 발생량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데 뭐가 커졌다고요? 별이 커졌어요. 그러니까 표면 온도가 낮아져요. 그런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얘는 그렇지 않아요. 더 중력 수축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파란색 또는 흰색까지 갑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표면 온도가 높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부는 얼마나 온도가 높겠어요? 그러니까 철까지 가능합니다. 자, 갑니다. 우주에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를 어떻게 해요? 펼쳐내는 과정은 뭐뭐라고 그랬죠? 적색거성인 경우는 행성상성운, 초거성인 경우는 초신성 폭발. 이해가셨나요? 이해가셨나요? 자, 별의 마지막 단계, 요 두 가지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오케이, 내용 체크합니다. 자, 밑에 보시면 태양 정도의 질량이면 어떻게 한다? 주계열성에서 적색거성, 그 다음에 행성상 성운으로 이렇게 진화합니다. 태양의 10배 이상이 되면 초거성, 초신성, 그 다음에 중성자별, 블랙홀 이런 방식으로 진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셨나요? 다음 페이지 갑니다. 자, 그러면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 거냐? 아, 요런 그림으로 나옵니다. 이런 얘기는 29페이지 보시면 맨 위에 박스가 있고요. 노란 별이 있어요. 노란 별이, 그죠? 노란 별 안쪽에 빨갛고 막 이런. 자, 별이 네 가지 있어요. 제일 왼쪽 거는 내부가 어떻게 돼 있죠? 내부가 어떻게 생겨 있어요? 내부가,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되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가장 중심에 어떤 핵이 있어요? 가장 중심에 어떤 핵이 있더라? 탄소와 산소가 있습니다. 그죠? 됐어요? 자, 어떤 별이 있는데 별의 크기와 상관없이 안쪽이 탄소와 산소인 경우가 있고, 자, 어떤 별이 있는데 별의 크기와 상관없이 사실은 얘가 더 커요. 사실은 얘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지만 얘는 철이야. 얘는 철이고 얘는 탄소하고 산소야. 자, 왼쪽은 무슨 별이죠? 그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적색 거성입니다.
왼쪽은 적색거성입니다. 오른쪽은 뭘까요? 철까지 만들어졌어. 초거성입니다. 초거성. 자, 이 둘 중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우주에 내놓을 수 있는 별은 초거성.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네, 다음 넘어갑니다. 자, 원소의 방출 과정 두 가지 외우십니다. 자, 행성상 성운은 원소의 방출 과정 중에 무엇으로부터 진화한 거죠? 적색거성. 자, 초신성 폭발. 와, 그림 예쁘죠? 그죠? 아, 근데 그림 예쁘지만 생각해봐. 이건 멸망이야, 멸망. 그지? 그지 않아요? 자, 초신성 폭발 단계는 어디로부터? 초거성으로부터의 진화. 아시겠죠? 그럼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언제만 만들어진다? 초신성 폭발대만 만들어진다. 이해가셨나요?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면 아, 이런 방식으로도 지구과학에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라고 하나 나와 있어요. 알겠죠? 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그런 걸 배우면 알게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결국 별의 진화 과정의 마지막 단계 이후에는 그 아이들이 다시 모여서 뭐의 원료가 된다고요? 새로운 별의 원료가 됩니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서술형이 뭐라고 그랬죠? 태양은 1세대 별이 아닙니다. 그죠? 왜냐면 지구에는 모두 있다고요? 철보다 무거운 원소도 있기 때문에 1세대 별이 아닙니다. 라는 거죠. 되셨나요? 오케이.